스트리트 패션이 아니라 스트리트 파이터 패션 아니야.
스트리트 파이터. 아이, 그거 아니고. <laughs> 스트리트 파이터라뇨. 왼쪽에 모범 답안이 있다고요? 아니, 이거는, 아, 잠깐만, 아니, 나 지금 많이 해야 되는데 지금 나 맨날 좀 미션이 4개 다 들어와 있는데 다음 판부터 진짜 미션 할게요.
굉장히 때리고 싶은데요.
패션 논하다가. 아니, 이거는 그거잖아. 옷걸이에 걸려있는 패션.
살구는 찢어진 고추양 외모.
저거 데바데에서 만들어 놓은 그대로 다 입은 거야. 솔직히 저런 거는 저거는 옷 못 입는 사람들이 저렇게 입는 거예요.
패션이 말 그대로 물과 기름 같아요.
그 마네킹에 걸려있는 거 똑같이 따라하는 사람 있죠. 그게 무난하긴 한데 약간 개성적이지 못해. 그런 느낌이야.
패션사망꾼.
<laughs> 그게 먹히니까 걸어놓는 게 아니라 그런 경우면 차라리 나아. 근데 팔아먹으려고 넣어놓는 경우가 있어요. 잘 안 맞는데 그냥 자기 회사 제품들 거 대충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걸어놓는 게 있단 말이야. 그런 건 되게 별로야. 아시겠어요? 개인적으로 저거는 제가 판 패션 하는데
살구님 치파오 착샷도 보여주시나요?
그게 뭐예요? 아, 무슨 착샷이에요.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어. 그 뭐냐? 루인? 아, 이맨 루인 짜증나는데. 코디한 대로 옷 사는 스타일이라고요? 그게 느낌 있으면 괜찮아. 근데 자사 제품 그냥 대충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면은 그거는 경계를 해야 된다. 총구네요.
살구님이 저 패션 착샷하면 무슨 말을 해도 인정해드립니다.
아니, 개소리요. 그거 신고당해요, 님들. 자, 일단 믿어. 쫄지 마. 쫄지 마. 자, 이런 패션 절대 꿀리지 않는다. 아, 요새 패션 되게 잘 입는 사람 봤음. 앰비규어스 댄스 팀이라고. 요새 이날치, 요새 한국관광공사에서 저 뭐냐, 그 뭐냐, 뭐 만든 거 있어요. 근데 그거 유튜브로 되게 핫하잖아. 알죠? 요새 되게 핫해가지고 좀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본 사람들은 알 거야. 그 옷 장난 아니더라.
살구의 패션 감각을 믿어. 자신감 있게 입고 나가.
범 내려온다. 아, 앰비규어스 댄스 팀이야. 뭐 애매한 댄스 팀이야. 저 거기에 영감을 많이 받았어요. 되게 느낌 있는, 되게 힙합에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.
범 내려온다요. 그 빨간 옷이 잘 입던데.
맞아요. 빨간 옷 장난 아닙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제가 패션 잘 인정 안 하는데 이건 진짜 느낌 있어. 공속인가? 때리면 공속. 안 때리면 공속. 때리네.
아, 잠깐 토템을 좀 체크를 해주고 있는데 보이질 않네요. 뭐야, 언제 돌렸니? 아이고 아이고, 나 패션 얘기하느라고 집중을 안 한다. 유튜브 많이 보는 거만 유튜브 꽤 보는 편입니다. 아, 그래도 그 뭐냐, 유튜브가 좀 봐야 되는 게 이게 따라가려면 봐야 돼. 요새는 유튜브야. 그 유행 따라가려면은 유튜브야, 유튜브. 자, 쫄지 마. 아, 쫄지 마세요. 쫄지 마, 쫄지 마. 됐어. <laughs> 본인은 안 따라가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아니, 무슨 소리예요. 아니, 저 막, 처신 잘하라고 이런 것도 하고 따라갑니다, 님들.
요새는 유튜브니까 캐릭한테 이쁜 것처럼 입고 영상 찍으면 유튜브 떡상하실 듯.
야, 꺼져.
우리 회사 68 아저씨랑 근무하다가 유튜브 보면서 나중에 이제는 이런 거 모르지 하는 거 보고 무슨 말을 해줘야 할지 모르겠더라.
아니, 너가 안 비켜서 이런 거냐, 아니야. 저 새끼가, 저 이 새끼 나쁜 새끼예요, 그 손. 손 나쁜 새끼. 손 나쁜 새끼. 가야 된다, 이거. 살렸고, 이픽한데. 공속은 없는 것 같은데, 오퍼링 못 썼지? 저거 썼네. 공속 체크를 좀 해줘야 되는데, 3픽을 그냥 쫓은 거 보면은 공속을 안 쓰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거 치료 안 해놓겠습니다. 자! 저 치료가 빠르니까 지금까지 치료를 해주자. 치료 되게 빠르죠? 이게 기본 힐링 속도임.
살구손은 약손이다.
그리고 손은 약, 손. 오케이. 아이고! 이거 죽었는데, 이거는?
오케이. 이 정도면 괜찮죠. 이걸 2층으로 올라가 버리죠. 짱나보게. 모니터가 있네요. 치료도 되게 빠르니까. 아니, 누가 치료해서 치료 속도 느려졌어. 총구 상향됐냐고? 그렇게 그런 거 아닌데. 되게 그냥 손맛이 있어가지고 약간 낚시하는 것 같아. 님도 낚시 게임들 해봤죠? 약간 그런 느낌의 손맛이 좀 있어. 그래서 한번 맞들리면은 계속하게 됩니다. 진짜 느낌이 있어요. 약간 데바데 안에서 또 미니게임을 하나 더 하는 느낌이라서 되게 찰집니다. 요거 발전기 쭉 돌려줄게요. 여기 아직 한 번 더 돌만한 것 같아. 판자를 하나도 안 썼으니까. 그리고 의외로 이런 구조물에서 되게 고전하는 모습 보였어.
데바데 스탬태그 벌크 협동 폴업 코미디.
<laughs> 맞긴 해. 맞긴 해. 저 구하는 걸 누가 구해야 되지? 아, 근데 이게 한 방에 있을까봐. 아까 공속을 안 쓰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한 방에 있을까봐 되게 걱정이 되네. 어허, 잠깐만. 이러면은 내가 구하러 가야 되는데. 가자, 이거. 가야 돼요. 이거 내가 구하러 가야 되네. 아, 제발요! 아, 이거는 어쩔 수 없었죠. 세계 챔피언 후보다, 얘는. 이건 진짜 어쩔 수 없던 거죠. 맞죠? 이거는 0.1이었는데 이거 거의 동시에 한 거거든. 이건 얘가 진짜 잘한 거야. 아니, 세계 챔피언 후보인지 몰랐어. <laughs> 그냥 변바 아저씨 같다고. 원래 이런 사람들이 막 무공을 잘하고 하는 거예요, 님들. 야, 이거는 저건 심리전으로 이긴 게 아니라 그냥 반응 속도로 그냥 착 해강한 거예요. 템포 맞춰가지고. 이게 필사의 조치여가지고. 아이씨, 잠깐만.
아, 아깝다. 공속은 확실히 없어요. 공속은 확실히 없고. 아, 지금 루인이 있어가지고 확 뒤집어졌는데. 여기나 다 돌렸었는데 구하러 갔으면 안 됐어, 확실히. <coughs> 걸려. 아, 이거 진 것 같은데. 루인이 있어가지고 견제 나가면은 다 0 되는 게 너무 크다. 오케이. 오케이, 일단 발전기 하나라도 돌리자. 일단 치료하지 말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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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거 마이너스 되고 있는 거 저거. Let's go, let's go. 어디야? 뭐야? 0인데? 잠깐만, 이러면 잠깐만. 이러면은 아니야, 돌려, 돌려. 이러면은 돌려야지. 쫄지 좀 마봐. 열쇠 있다고요? 아, 맞네? 님들 열쇠 누구라 그랬지? 열쇠, 이번 판 열쇠 있다고. 누구였더라? 누구 있었는데? 한픽이었어? 진짜네. 천천히 찾자, 천천히. 근데 너 옷이 너무 튀니까 좀 사이드로 좀 빠져봐. 스프린트인가 보다, 얘. 얘 템포 맞춰줘야겠다. <laughs> 단균 줘야겠다. <laughs> 내가 죽기 전에 열쇠 가진 애가 죽기 전에 자기 죽으면 이거 가져가라 그랬거든. 유언을 착실히 둘 다 따르고 있어요. 좀 안쪽으로 들어가자. 이거 안쪽에도 나오거든, 개구멍이. 좀 더 이동하기 용이하니까 일로 가자.
위층으로 올라가서 여기 통로로 갑시다. 여긴 뛰자. 스프린트 없네. 야! 잠깐만! 따라붙었어. 여기 체크. 잘 따라와야 된다. 야, 잠깐만. 루블로 보였어, 우리. 왜 안 오지? 알겠다. 여기 아니야. 이제 없잖아, 이제.
이 맵은 전부터 생각했던 건데 개구가 위로 나와 있어야하는 게 맞지 않을까? 지하에 있는 맵인데.
여기야. 여기밖에 없어. 봐봐, 여기 있잖아. 가자! 호! 침착하게 안 뒤져 부분을 다 체크했기 때문에 여기밖에 없었어요. 나이스. 야, 이건 총구가 되게 잘했는데, 저기, 뭐, 이거, 이런 걸 뭐라고 하죠? 그, 눈 뜨고 코 베었다? 아, 기가 막혔다. 고마워요! 저기, 유원충! 고마워요!